세계는 강한 나라를 기억합니다. 하지만 어떤 나라는 은혜를 기억합니다. 그리고 아주 오래전 받은 그 은혜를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갚는 나라가 있습니다. 계약도 없었고 의무도 없었고 기억하는 사람조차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나라는 73년 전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다시 움직였습니다. 그 이름은 대한민국. 우리는 이제 대한민국이 지킨 일의의 현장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묻게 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티오피아 남부 길렐레 보건소의 간호사 하나 벨라입니다. 매일 아침 출근길에 마주하는 풍경은 언제나 비슷해요. 먼지 바람이 이는 마을 길, 물통을 들고 멀리 우물을 향해 걸어가는 아이들. 그리고 보건소 앞에 이미 길게 늘어선 환자들. 오늘도 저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하얀 가운을 걸칩니다. 수인성 질병으로 고통받는 어린 환자들이 또 실려올 테니까요. 하나 간호사님, 또 아이가 왔어요. 동료의 다급한 목소리에 손을 씻고 달려갔습니다. 5살 정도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였습니다. 심한 탈수 증상으로 축 늘어져 있는 아이의 입술은 갈라져 있고 눈은 깊게 들어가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설명합니다. 어제부터 계속 설사를 해요. 물을 끓여 먹였는데도 이렇게 됐어요. 매일, 정말 매일 반복되는 광경입니다. 깨끗한 물 한 방울 구하기 어려운 이곳에서 물은 생명이자 죽음의 원인이기도 합니다. 아이의 팔에 수액을 놓으며 문득 책상 서랍에 보관해둔 낡은 사진 한 장이 떠올랐어요. 할아버지 타페세 벨라가 입은 군복, 그리고 그 군복에 달린 태극기 이야기를 오늘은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치료를 마치고 잠시 휴식 시간, 차분히 서랍을 열어 사진을 꺼냈습니다. 구겨진 모서리를 조심스레 펴보니 73년의 세월이 지났지만 할아버지의 웃는 모습은 여전히 선명해요. 까만 피부에 반짝이는 눈동자, 그리고 낯선 땅에서 입은 군복, 어깨에는 선명한 태극기 패치가 달려 있습니다. 엄지로 사진 위를 부드럽게 쓸어내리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부모님께 들은 이야기로는 할아버지가 21살 때 먼 나라 대한민국을 위해 싸우다 전사하셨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우리 가족은 태극기가 무엇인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알게 되었지요. 저는 종종 혼자 생각해요. 할아버지, 우리가 지켜준 나라는 지금 어떤 모습인가요? 할아버지의 희생을 기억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창밖으로 흙먼지가 일고 멀리서 우는 아이의 소리가 들립니다. 할아버지의 땀과 피가 흘렀던 그 나라는 분명 이곳과는 다를 겁니다. 지금쯤 발전하고 풍요로워졌겠지요. 그 나라 사람들은 우리 할아버지의 희생을 기억하고 있을까요? 아마도 그들은 이미 모든 것을 잊었겠지요. 누가 에티오피아의 작은 마을에서 온 청년을 기억하겠습니까? 그래도 밤하늘의 별들이 할아버지의 눈동자처럼 반짝일 때면 왠지 그분이 저를 지켜보고 있는 것 같아 위로가 됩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또다시 하얀 가운을 입고 아픈 아이들을 맞이할 준비를 합니다. 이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니까요. 어느 날 아침, 보건소로 출근하는 길에 낯선 차량 행렬이 마을로 들어오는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하얀 지프차 3대와 큰 트럭 한 대. 차량에는 파란색 로고가 그려져 있었어요. 먼지를 일으키며 마을 중심으로 향하는 차량들. 마을 사람들도 모두 놀란 표정으로 차량을 바라보고 있었지요. 어린아이들은 호기심에 차서 뛰어다니며 차를 따라갔고 어른들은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서로 속삭였습니다. 평소 방문객이 거의 없는 길렐레에 이렇게 큰 규모의 방문단이 온 적은 없었으니까요. 첫 번째 차에서 내린 사람은 키가 크고 금발의 서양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밝은 미소를 지으며 마을 사람들에게 인사했어요. 자신을 엘사 반 레벤이라 소개했죠. 네덜란드 출신의 국제개발 전문가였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녀와 함께 온 팀은 한국국제협력단, 줄여서 코이카라는 한국 정부 기관이었어요. 한국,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할아버지가 싸웠던 그 나라의 사람들이 저희 마을에 온 것인가요? 마을 회관에 모인 주민들 앞에서 엘사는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국제개발협력 프로젝트를 위해 이곳 길렐레를 찾아왔습니다. 엘사의 목소리는 또렷했고 통역사가 그녀의 말을 우리 언어로 전해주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았어요. 지금까지 많은 외국인들이 와서 약속했지만 실제로 변한 것은 없었으니까요. 우리는 길렐레 마을의 통합 인프라 시스템을 구축하러 왔습니다. 깨끗한 물, 태양광 전기, 위생시설, 그리고 교육시설까지. 이미 탄자니아에서 성공한 모델이지요. 엘사는 프로젝터를 통해 탄자니아의 다른 마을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깨끗한 우물, 태양광 패널이 설치된 학교, 웃는 아이들의 모습. 주민들 사이에서 작은 웅성거림이 일었어요. 희망의 불씨가 조금씩 타오르는 듯했습니다. 저는 뒷자리에서 그 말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음 순간 엘사의 말에 온몸에 전율이 흘렀어요. 한국은 에티오피아에 빚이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한 국제 원조가 아니라 약속을 지키는 일입니다. 빚이라고요? 한국이 에티오피아의 빚이라니. 그녀의 말이 제 가슴을 강하게 울렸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사람들이 하나둘 자리를 떠날 때 저는 용기를 내어 엘사에게 다가갔습니다. 목이 메어 말이 잘 나오지 않았지만 대체 무슨 빚인지 물었지요. 엘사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에티오피아는 병사들을 보냈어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도움의 손길을 내민 거죠. 많은 이들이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한국은 그 희생을 잊지 않았어요. 그 순간 가슴이 쿵하고 내려앉았습니다. 할아버지의 사진, 낡은 군복, 그리고 태극기. 제 기억 속에만 존재하던 이야기가 갑자기 현실로 다가온 거예요. 눈물이 차올랐지만 꾹 참았습니다. 제 할아버지가 한국전쟁에 참전하셨어요. 돌아오지 못하셨고요. 엘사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녀는 제 팔을 부드럽게 잡았어요. 정말요?
그렇다면 이 프로젝트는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가지겠네요. 이것은 단순한 원조 프로젝트가 아니었습니다. 73년 전 할아버지가 떠난 그 나라가 이제 우리 마을에 도움의 손길을 내밀고 있었지요. 그것도 빚을 갚기 위해라는 이유로요. 할아버지의 희생이 결코 잊혀지지 않았다는 사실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하늘에 떠있는 별들이 어느 때보다 밝게 빛나는 것 같았어요. 마치 할아버지가 저에게 미소 짓고 있는 것처럼요. 다음 날 용기를 내어 할아버지의 사진을 엘사에게 보여드렸습니다. 매일 아침 들여다보던 그 소중한 사진이었어요. 엘사의 눈이 커졌어요. 이 사진, 한국전쟁 당시 입은 군복이 맞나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진 속 할아버지는 젊고 당당한 모습이었어요. 21살의 청년, 먼 나라에서 싸우다 돌아오지 못한 영웅. 엘사는 즉시 사진을 찍어 한국의 코이카 본부와 국가보훈처에 전송했어요. 그리고 저에게 말했습니다. 확인해 볼게요. 혹시 기록이 남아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솔직히 큰 기대는 하지 않았어요. 73년이나 지난 일인데 어떤 기록이 남아있을까요? 더구나 외국인 병사의 기록이라면 더더욱요. 그런데 믿기지 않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단 사흘 만에 답변이 왔거든요. 엘사는 흥분한 목소리로 저를 불렀습니다. 하나, 좋은 소식이에요. 그녀는 태블릿을 보여주었어요. 한국어로 된 문서와 함께 영어 번역본이 있었습니다. 타페세 벨라, 1951년 9월 14일, 강원도 양구 전투에서 전사 확인됨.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그저 가족의 구전이 아니라 역사적 사실로 확인된 거예요. 73년이 지났지만 한국은 할아버지의 기록을 보존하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아주 정확하게요. 전투 장소와 날짜까지. 한국에서는 외국인 참전용사들의 기록을 소중히 보관하고 있어요. 매년 참전용사 기념행사도 열고요. 그들은 잊지 않았어요. 엘사는 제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어요. 이제 이 프로젝트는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가지게 되었네요. 당신 할아버지의 희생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드릴 수 있을 거예요. 그날 밤, 저는 할아버지의 사진을 들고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할아버지, 당신이 지켜준 나라가 우리를 찾아왔어요. 그들은 당신을 잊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마을을 도와주려고 해요. 할아버지가 자랑스러워하실 일이죠. 가슴속에서 따뜻한 감정이 일었습니다. 그동안 할아버지의 희생이 헛되었다고 생각했던 적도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새로운 희망의 씨앗이 되고 있었으니까요. 코이카 팀은 곧바로 시범마을 프로젝트를 착수했습니다. 지하수를 찾기 위한 시추 작업, 태양광 패널 설치 설계, 위생시설 배치까지. 엘사는 매일 저에게 진행 상황을 알려주었고, 저도 의료인으로서 위생교육 프로그램을 도울 수 있었어요. 마을 전체가 들떠 있었습니다. 드디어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고 있다는 희망에요. 하지만 모든 일이 순탄하게 진행되진 않았습니다. 첫 삽을 뜨기도 전에 문제가 생겼어요. 저는 그날 아침 평소보다 일찍 보건소에 도착했는데 코이카 캠프 주변이 어수선했습니다. 엘사의 얼굴은 창백했고 팀원들은 분주히 전화 통화를 하고 있었어요. 무슨 일이에요?
제가 묻자 엘사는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어젯밤에 시추 장비 일부가 도난당했어요. 그리고 더 큰 문제가 있어요. 그녀의 말에 따르면 인근 마을들 사이에서 우물 위치를 두고 갈등이 생겼다고 했어요. 길렐레 마을만 혜택을 받는다는 불만이 커진 거죠. 게다가 일부 주민들은 프로젝트의 의심에 눈초리를 거두지 않았습니다. 왜 갑자기 외국인들이 와서 도와주는지 모르겠다는 불신이 있었어요. 급기야 시범사업 자체가 중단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엘사는 좌절했고 코이카 팀원들의 얼굴에도 그늘이 드리웠어요. 본국에서는 첫 번째 시범사업의 성공을 기대하고 있는데 시작도 하기 전에 무너질 위기였습니다. 다른 마을로 옮기는 건 어떨까요? 코이카 직원 한 명이 제안했습니다. 그럴 수 없어요. 이곳에서 시작했으니 이곳에서 끝내야 합니다. 엘사의 목소리는 단호했어요. 그렇지 않으면 신뢰가 무너져요. 마을 회의가 소집됐습니다. 넓은 아카시아 나무 아래 모두가 모인 자리에 엘사가 앞에 나와 입을 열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원조가 아닙니다. 한국이 에티오피아의 은혜를 갚는 일이자 전 세계가 주목할 모델이 될 수 있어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간절함이 묻어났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하면 이 마을은 희망의 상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표정은 여전히 의심에 가득 차 있었어요. 오랜 세월 실망만 겪어온 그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믿기란 쉽지 않았지요. 긴 침묵이 이어졌습니다. 그때 제가 일어났어요. 평소 조용한 성격이라 많은 사람 앞에서 말하는 건 쉽지 않았지만 이번만큼은 달랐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지만 할아버지의 용기를 생각하며 마음을 다잡았어요. 여러분, 제 이름은 하나 벨라입니다. 보건소에서 일하는 간호사이지요. 매일 아픈 아이들을 보는 저로서는 이 기회를 놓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할아버지의 사진을 꺼내 들었습니다. 이분은 제 할아버지 타페세 벨라입니다. 73년 전 21살의 나이로 한국이라는 먼 나라를 위해 싸우다 돌아오지 못하셨어요. 마을 사람들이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대부분이 이 이야기를 처음 듣는 것 같았어요. 우리 할아버지는 한국을 위해 목숨을 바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나라가 우리에게 손을 내밀고 있어요. 이건 단순한 원조가 아닙니다. 약속이고 의리입니다. 의리라는 단어를 강조했습니다. 한국에서 온 코이카 팀원이 알려준 단어였어요. 그들의 문화에서 매우 중요한 가치라고 했지요. 제가 보건소에서 매일 보는 아이들의 고통을 여러분도 알고 계십니다. 깨끗한 물이 없어 생기는 질병들, 그 고통을. 이제 우리에게 변화의 기회가 왔습니다. 할아버지가 지켜준 나라가 이제 우리를 도와주려 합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말아요. 제 말이 끝나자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러다 마을 어른 한 분이 천천히 일어나 말씀하셨어요. 하나의 할아버지가 먼 나라를 위해 싸웠다면 우리도 이 프로젝트를 위해 싸울 수 있소. 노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해야 하오. 한 명, 두 명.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동의했습니다. 갈등의 분위기가 조금씩 녹아내리기 시작했어요. 물론 모든 문제가 해결된 것은 아니었지만 적어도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는 첫 발판은 마련된 셈이었지요. 엘사는 제게 다가와 작게 속삭였습니다. 고마워요, 하나. 당신의 이야기가 모든 것을 바꿨어요. 그날 저녁 코이카 팀과 마을 대표들이 모여 해결책을 논의했습니다. 우물은 여러 마을의 접근성을 고려해 위치를 조정하기로 했고, 인근 마을들도 프로젝트의 혜택을 나눠받을 수 있도록 계획을 수정했어요. 도난 문제를 막기 위해 마을 청년들이 자원해서 장비를 지키기로 했고요. 위기는 기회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있었어요. 한 사람의 희생이 73년이 지난 지금 새로운 희망의 씨앗이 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위기는 그 후에 찾아왔어요. 여름이 되자 가뭄이 더욱 심해졌고 물 부족으로 수질 감염 환자가 급증했습니다. 보건소는 환자들로 넘쳐났고 저희 의료진은 밤낮 없이 일했지요. 어느 날은 12시간 연속으로 근무하기도 했어요. 지하수 시추 작업은 예상보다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물을 찾기 위해 점점 더 깊이 들어가야 했습니다. 기다림은 고통스러웠어요. 매일 아픈 아이들을 보면서 그들에게 곧 깨끗한 물이 나올 거야 라고 약속했지만 그 곧이라는 시간이 점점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코이카 팀도 긴장하고 있었어요. 본국에서는 빠른 성과를 기대하고 있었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지 않았으니까요. 어느 날 5명의 아이들이 한꺼번에 실려왔을 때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모두 같은 물통에서 물을 마시고 병에 걸린 거였어요. 2살배기 여자아이는 너무 심한 탈수로 위험한 상태였습니다. 온 밤을 지새우며 아이를 돌봤지만 아침이 되자 그 작은 손이 제 손에서 미끄러져 내렸어요. 아이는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슬픔과 분노가 뒤섞인 채로 엘사를 찾아갔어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뭔가 달라져야 해요. 지금 이대로라면 아이들이 계속 죽어갈 거예요. 엘사도 고민에 빠져 있었지만 이미 예산과 일정이 정해진 상황에서 대규모 변경은 어렵다고 했습니다. 현재 계획대로라면 지하수 시추가 완료되는데 최소 한 달은 더 걸려요. 그리고 정수시설이 갖춰지려면 한 달이요. 그때까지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죽을지 아세요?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평소에 차분한 제 모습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아이의 작은 몸이 제 품에서 식어가는 것을 느낀 후로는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엘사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아요, 하나씨. 저도 답답해요. 본부에 지원을 요청했지만 예산 문제로 지연되고 있나 봐요. 그녀의 말은 공허하게 들렸어요. 예산과 서류, 계획과 절차, 그 사이에서 아이들의 생명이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 머릿속에 하나의 생각이 떠올랐어요. 처음에는 그저 스쳐 지나가는 생각이었지만 점점 또렷해졌습니다. 영상을 찍어 한국에 보내주세요. 제가 말했습니다. 우리 마을의 현실을, 아이들의 고통을, 그리고 잠시 말을 멈추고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할아버지의 이야기를요. 우리 마을이 마지막이 되지 않게 해주세요. 엘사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눈을 크게 뜨며 말했습니다. 좋은 생각이에요. 직접적인 호소가 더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처음엔 망설였습니다. 카메라 앞에 서는 것이 두려웠거든요. 저는 언제나 조용히 일하고 조용히 살아왔습니다. 남들 앞에 나서는 것은 제 성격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목소리를 내야 할 때가 온 것 같았습니다. 아픈 아이들의 얼굴을 떠올리니 용기가 났습니다. 다음 날 아침, 보건소 앞마당에서 코이카 팀의 카메라 앞에 섰어요. 할아버지의 사진을 손에 들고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었지만 제 목소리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티오피아 길렐레 마을의 간호사 하나 벨라입니다. 제 할아버지 타페세 벨라는 21살에 한국에서 전사했습니다. 할아버지의 사진을 카메라에 보여드렸어요. 낡고 구겨진 사진이지만 할아버지의 자랑스러운 미소만큼은 여전히 선명했습니다. 저는 그분을 직접 뵌 적은 없지만 할아버지가 지키려 했던 나라를 늘 궁금해했어요. 그런데 이제 그 나라가 저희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었습니다. 잠시 목이 메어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다시 시작했어요. 지금 우리 마을은 물이 없어 아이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한 아이가 떠났습니다. 눈물이 흘러내렸지만 닦지 않았습니다. 저는 간호사로서 생명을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깨끗한 물 없이는 불가능해요. 카메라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을 이었습니다. 코이카 팀이 우리 마을에 희망을 주었어요. 하지만 더 많은 지원이 필요합니다. 길렐레가 마지막이 아니라 시작이 될 수 있도록, 더 많은 마을에 희망을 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제 할아버지가 지키려 했던 나라가 이제는 우리를 지켜주길 바랍니다. 영상은 약 5분 정도였습니다. 짧았지만 제 진심을 담았어요. 찍고 나니 마음이 홀가분해졌습니다. 무언가 행동을 취했다는 것만으로도 희망이 생긴 듯했어요. 그 영상은 코이카 본부로 전송되었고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제 호소가 담긴 영상이 한국의 소셜 미디어에 공개된 거예요. 반응은 폭발적이었다고 해요. 참전국 후손에게 은혜를, 타페세 벨라의 손녀를 도와주세요. 이런 댓글들이 쏟아졌고 많은 사람들이 감동했다고 합니다. 영상이 전송된 지 일주일 후 엘사가 흥분된 목소리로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녀의 눈은 기쁨으로 반짝였어요. 하나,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어요. 당신의 영상이 한국에서 엄청난 반응을 얻었대요. 외교부, 보훈처, 코이카가 긴급 회의를 했고 그녀는 숨을 고르며 말을 이었습니다. 예산이 2배로 증액되고 외교 파견단이 직접 방문하기로 했어요. 믿기지 않았습니다. 제 작은 목소리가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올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요. 엘사는 계속해서 말했어요. 긴급 물자도 오고 있어요. 정수 필터와 임시 식수 탱크, 그리고 의료용품까지 한국 국민들의 개인 기부도 이어지고 있대요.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할아버지가 지키려 했던 그 나라의 사람들이 이제는 우리를 지키기 위해 움직이고 있었어요. 73년 전의 약속이 지금 이곳에서 새롭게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마을에 기쁜 소식이 전해지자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프로젝트에 참여하기 시작했고 심지어 인근 마을 사람들까지 도움을 주겠다고 나섰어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의심과 불신으로 가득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희망으로 하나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열흘 만에 임시 정수시설이 설치되었고 아이들은 처음으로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게 되었어요. 보건소에 오는 환자 수가 즉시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하수 시추 작업도 전문 인력과 장비가 추가되면서 속도가 빨라졌어요. 예상보다 훨씬 일찍 우리는 깊은 곳에서 풍부한 지하수맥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마을 운동장에 모인 아이들은 엘사가 나눠준 작은 태극기를 흔들며 기뻐했지요. 그들에게 태극기는 그저 예쁜 색의 깃발일 뿐이었지만 저에게는 할아버지의 기억이자 새로운 희망의 상징이었습니다. 아이들이 태극기를 흔들며 뛰어노는 모습을 보니 가슴이 뭉클했어요. 할아버지가 이 모습을 볼 수 있다면 얼마나 기뻐하실까 생각했습니다. 엘사의 말이 기억납니다. 이 프로젝트는 이제 한국만의 것이 아닙니다. 인류의 약속이에요. 그 말에 가슴이 뭉클했어요. 할아버지의 희생이 이렇게 아름다운 연결고리가 될 줄 누가 알았을까요? 국가와 국가 사이의 약속, 인류의 시련, 그 모든 것의 중심에 제 할아버지가 계셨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약속대로 한국에서 대표단이 도착했습니다. 길렐레 마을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임시 정수시설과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었고 마을 중앙에는 커다란 물탱크가 세워졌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사람들의 표정이었어요. 희망이 피어난 얼굴들, 미래를 바라보는 눈빛들. 공항에서 마을까지 오는 길은 꽤 멀었지만 대표단은 피곤한 기색 없이 활기찼습니다. 코이카 총국장, 보훈처 대표, 그리고 놀랍게도 한국전쟁 참전 생존자까지. 백발의 노인은 제 손을 꼭 잡으며 말씀하셨어요. 당신 할아버지 같은 분들 덕분에 우리가 살아남았소. 이제 우리가 보답할 차례요. 노인의 주름진 손을 잡고 있으니 마치 할아버지의 손을 잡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분은 할아버지와 같은 시대를 살았고 같은 전쟁을 겪었으니까요. 눈물이 왈칵 쏟아졌지만 이번에는 슬픔이 아닌 감사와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마을 전체가 축제 분위기였어요. 대표단을 맞이하기 위해 주민들은 전통춤을 준비했고 학교 아이들은 한국어로 감사합니다를 외치는 법을 배웠죠. 대표단은 깊은 감동을 받은 듯했어요. 특히 참전 노인은 눈물을 흘리며 아이들을 안아주었습니다. 다음 날 시범마을 1호 통합 인프라 시스템 개시식이 열렸습니다. 마을 광장에는 한국과 에티오피아 국기가 나란히 걸렸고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코이카 총국장이 연설했습니다. 오늘은 단순한 원조 프로젝트의 시작이 아닙니다. 73년 전의 약속을 지키는 날이자 두 나라의 우정을 재확인하는 날입니다. 타페세 벨라 씨와 같은 영웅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답할 차례입니다. 첫 번째로 완성된 우물에서 물이 솟아오르는 순간 마을 전체가 환호성을 질렀어요. 푸른 하늘 아래 맑은 물줄기가 햇빛을 받아 반짝였습니다. 아이들은 즉시 달려가 물장구를 치며 기뻐했고 어른들은 감격의 눈물을 흘렸지요. 시간이 흐르면서 시스템이 하나둘 가동되기 시작했습니다. 정수시설, 태양광 발전소, 도서관, 위생 시스템까지. 대표단은 일정을 연장해 모든 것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했어요. 그들의 진심 어린 노력이 느껴졌습니다. 이것은 그저 형식적인 방문이 아니었어요. 저녁이 되자 전기가 들어온 마을은 처음으로 밤에도 밝게 빛났습니다. 아이들은 전등 불빛 아래에서 책을 읽을 수 있게 되었고, 마을 회관에서는 사람들이 모여 미래 계획을 논의했어요. 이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광경이었습니다. 저는 마을 아이들을 모아 작은 강당에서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이 물은 단순한 물이 아니야. 기억이야. 그리고 의리야. 아이들은 제 말을 완전히 이해하진 못했겠지만 언젠가는 알게 될 거예요. 한 나라가 73년 전의 약속을 어떻게 지켰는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 마을을 어떻게 바꾸었는지. 대표단이 떠나기 전날 밤, 가장 감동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보훈처 대표가 저를 불러 작은 상자를 건넸어요. 천천히 열어보니 반짝이는 은색 훈장이 들어있었습니다. 이것은 타페세 벨라 용사에게 드리는 유엔군 참전유공 훈장입니다. 늦었지만 할아버지의 용기와 희생을 기리기 위해 전달해드립니다. 떨리는 손으로 훈장을 받았습니다. 작지만 무거운 훈장에는 할아버지의 이름과 전사한 날짜가 새겨져 있었어요. 이제 제게는 사진 외에도 할아버지의 희생을 증명하는 또 하나의 유물이 생긴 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코이카 총국장이 말했어요. 할아버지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그리고 당신의 용기에 감사드립니다. 그것은 한국 정부의 장학금 증서였습니다. 의료 연수 프로그램에 초청한다는 내용이었어요. 몇 개월간 한국에서 의료 기술을 배우고 돌아오는 기회이자 할아버지가 떠났던 그 나라를 직접 볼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참전 노인은 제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당신이 오면 내가 직접 안내해드리겠소. 할아버지가 싸웠던 곳, 그리고 지금의 대한민국을 보여드릴게요. 그날 밤, 저는 오랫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너무나 많은 감정이 한꺼번에 밀려왔거든요. 기쁨, 감사, 그리고 약간의 두려움까지. 창밖으로 보이는 별들은 그 어느 때보다 밝게 빛나고 있었어요. 마치 할아버지가 하늘에서 저를 지켜보며 미소 짓고 계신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1년이 지난 지금 길렐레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수인성 질병으로 보건소를 찾는 환자 수는 80%나 줄었고 마을 학교는 인근에서 가장 좋은 시설을 갖추게 되었어요. 깨끗한 물, 전기, 위생시설의 변화는 마을 전체의 삶을 바꿔놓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기쁜 것은 길렐레가 코이카 시범 마을 성공 사례로 전 세계에 발표된 것입니다. 국제개발 포럼에서 길렐레 모델이라는 이름으로 소개되었고 많은 국가들이 관심을 보였어요. 우리 마을을 모델로 한 프로젝트가 다른 에티오피아 마을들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미 3개의 마을이 추가로 선정되었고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저 역시 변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연수를 마치고 돌아온 후 이제는 보건소 간호사 일과 함께 코이카 협력 강사로도 활동하고 있어요. 마을 아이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고 할아버지가 싸웠던 나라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의료 지식도 훨씬 풍부해져 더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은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완벽하게 발음하며 웃어요. 그리고 때로는 자기들끼리 태극기를 그리며 놀기도 합니다. 참 신기한 일이지요. 73년 전의 연결고리가 이제는 새로운 세대에게 이어지고 있다니요. 매일 저녁 일과를 마치고 집에 돌아오면 할아버지 사진 옆에 놓인 훈장을 바라봅니다. 이제 그 옆에는 제가 한국에서 가져온 작은 기념품들도 함께 놓여 있어요. 남산타워에서 찍은 사진, 한국전쟁 기념관에서 본 참전국 전시관의 기념품, 그리고 양구 전투 현장에서 가져온 작은 돌멩이까지. 때로는 사진 속 할아버지와 대화를 나누기도 합니다. 할아버지, 당신이 지킨 나라가 우리를 지켰어요. 당신의 희생이 헛되지 않았어요. 대한민국은 정말 아름다운 나라예요. 할아버지가 그곳에서 싸운 것이 자랑스러워요. 물이 흐르는 마을, 불빛이 켜진 학교, 웃음소리가 가득한 운동장, 모두 할아버지의 희생과 대한민국의 기억이 만들어낸 기적입니다. 이제 저는 알게 되었어요. 때로는 기억이, 약속이, 의리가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질 수 있는지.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이 모든 것이 저희 마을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였습니다. 이 모델이 더 많은 마을로, 더 많은 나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희생이, 한 나라의 기억이 수많은 생명을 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새로 교복을 입은 아이들이 학교로 향하는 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아이들은 전혀 다른 환경에서 자라게 될 거예요. 물 때문에 아파 누워있는 대신 책을 읽고 공부하며 꿈을 키울 수 있을 테지요. 그 중에는 분명 의사가 되고 싶은 아이, 선생님이 되고 싶은 아이, 그리고 언젠가 한국에 가보고 싶다는 아이도 있을 겁니다. 오늘 할아버지의 사진 앞에 새로 핀 꽃을 놓으며 생각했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종류의 나라가 있습니다. 강한 나라, 부유한 나라, 오래된 나라. 하지만 73년 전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먼 아프리카까지 찾아온 나라는 단 하나뿐이었습니다. 할아버지가 지켜낸 나라, 그리고 이제는 우리를 지켜주는 나라 대한민국. 73년의 시간을 뛰어넘어 연결된 두 나라의 이야기가 이제는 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리가 아닐까요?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이 세상에는 강한 나라가 있고 부유한 나라가 있으며 앞서가는 나라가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는 나라는 많지 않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세대가 바뀌어도 자신이 받은 것을 누군가에게 몇 배로 다시 건네는 나라. 그 이름이 대한민국이라면 우린 조금쯤 자랑스러워도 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감동지킴의 지킴이 민지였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